네, 안녕하세요. 까까머리입니다. 자, 오늘은 막연하게 인디게임을 개발하고 싶은 분들 혹은 인디게임을 개발하고 있는데 잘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저도 인디게임을 개발하기 시작하던 시기에 읽었으면 좋았겠다는 생각이 든 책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자, 게임은 흥미로운 선택의 연속이다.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게임을 개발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위의 명언을 남긴 거장의 회고록입니다. 혹시 누구인지 아시겠나요? 네, 바로 게임계의 대부 시드 마이어입니다. 세계 3대 게임 개발자로 불리우고 그 유명한 문명하셨습니다라는 짤이 탄생한 게임인 문명을 개발한 사람이죠. 자, 시드 마이어 컴퓨터 게임과 함께한 인생에 40년간 시드 마이어가 게임을 개발하면서 겪은 일화와 게임 디자인 원칙이 담겨져 있는데요. 과연 어떤 원칙이 있는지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시드 마이어가 문명을 만들기까지 과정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처음부터 문명이라는 위대한 게임을 만든 게 아니라 인디게임부터 시작을 해서 차근차근 커리어를 쌓아갔습니다. 자, 인디게임 개발을 하시는 분들의 착각 두 가지는 처음 만든 게임이 대박이 나서 큰 돈을 만질 수 있으리라 생각하는 것과 무턱대고 낸 아이디어를 바로 구현해낼 수 있을 거라고 여기는 것이죠. 본인의 실력이 출중하고 시간도 있고 자금 상황도 넉넉하다면 아이디어 구현은 시간이 다소 걸리더라도 가능하겠지만 처음부터 대박이 날 거라는 생각은 버리셔야 합니다. 자, 시드 마이어도 처음엔 틱택토, 가짜 팩맨 같은 기존 게임을 벤치마킹 혹은 각색한 것부터 시작을 해서 헬캣 에이스, 플로이드 오브 더 정글, 해적, 레일로드 타이쿤 등 차근차근 다양한 장르의 게임을 섭렵해갔습니다. 꼭 처음부터 규모가 큰 프로젝트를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시드 마이어도 작은 프로젝트부터 차근차근 실력과 노하우를 쌓아가며 본인만의 게임 디자인 원칙을 세웠습니다. 자, 첫 번째, 플레이어가 확실히 재미를 느끼게 하라. 시드 마이어가 레일로드 타이쿤이라는 철도 시뮬레이터를 만들 때의 일화입니다. 부하 직원 중에 브루스라는 직원이 홍수가 다리를 쓸어 없애는 것이 부당하다는 의견을 냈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드 마이어는 심시티에도 토네이도, 지진, 고질라 등 강력한 자연재해가 존재한다고 반박을 했죠. 자, 이에 브루스는 아무 이유 없이 다리가 무너지니까 재미가 없더라 라며 플레이어가 확실히 재미를 느끼게 하라라는 게임 디자인 원칙을 시드 마이어에게 상기시켜 주었다고 합니다. 자, 플레이어들은 오로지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자신감을 느끼고 싶어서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자, 무작위 파괴는 편집증이나 무력감으로 이어지게 되고 게임 개발자가 시킨 일을 다 완수했는데 규칙이 아무 이유 없이 바뀌면 플레이어는 반감이나 짜증을 느끼던지 아니면 게임이 원래 그렇지 뭐 하며 그냥 받아들이던지 어쨌든 게임에 대한 호감이 줄어들게 되죠. 자, 그래서 시드 마이어는 홍수를 그대로 유지를 하되 위험을 어느 정도 감수할지는 플레이어가 직접 선택하게 했습니다. 목조 다리는 저렴하고 바로 선로에 올릴 수 있는 대신 홍수에 무너졌고, 고급 석조 다리는 비싸고 짓는데 오래 걸리는 대신 홍수에 무너지지 않게끔 말이죠. 자, 이로써 플레이어는 본인의 선택에 따라 편집증이나 무력감 대신 잘 선택했다 라는 보상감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이 개발할 게임에도 뜬금없이 규칙이 바뀐다던가 게임 사이클을 늘리기 위해 무작위로 재시작을 하게 하진 않나요? 어중간한 반전 포인트는 재미를 오히려 반감시킨다는 사실 명심해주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배로 늘리거나 절반으로 잘라라. 시드 마이어는 게임 개발을 점토 빚기에 비유했습니다. 덩어리로 시작하라. 한쪽에 조금 더 붙여라. 조금 더 나아진 것 같은가? 그럼 조금 더 붙여라. 아니, 방금은 좀 지나쳤다. 떼어내라. 실수는 불가피하므로 실수를 최대한 많이 그리고 빠르게 찾아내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창작물을 매일 재평가하는 것이 가장 이상적이다. 그렇게 하기 어렵다면 며칠에 한 번이라도 좋다. 개발 주기가 한 번 끝날 때마다 자신을 칭찬할 기회가 아니라 실수를 찾아낼 기회라고 생각하라. 모든 단계를 작게 유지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효율이 목표이고 이를 위해서 개발 주기의 횟수를 최대한 늘리는 것은 좋으나 각 개발 주기에서 최대한 많은 정보를 얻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 5%를 더하고 5% 더하고 또 5% 더하고 이렇게 수정해서 시간 낭비를 하고 있다면 그러지 마시고 그냥 두 배로 늘리고 나서 본인이 의도한 효과가 발휘됐는지 살펴보세요. 변화가 과한 것 같다면 올바른 방향으로 진행하고 있는 것을 확인을 했으니 변화의 정도를 적정 수준으로 조절하면 됩니다. 하지만 변화가 부족했다면 5%씩 키우며 거쳤을 여러 번의 개발 주기를 아낀 셈이죠. 자, 시드 마이어가 문명에서 어울리지 않아 떼어낸 덩어리로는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합니다. 실시간 시계, 국가의 주기적인 흥망성쇠, 지뢰, 종교 지도자 등 게임에 넣었다가 난이도를 너무 어렵게 만든다거나 구현이 불가능한 것들은 과감히 버렸습니다. 자, 덩어리를 떼어낼 때는 실수가 무서워 주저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떤 기능을 넣을까 말까 몇 시간씩 고민하지 말고 그냥 게임에 넣어보고 확인한 후에 별로면 삭제하세요. 인디게임 개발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 재밌는 게임을 만들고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자기 만족을 위해서 만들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자, 영상에서 소개하지 못한 원칙들과 일화들도 충분히 인디게임을 개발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될 만한 내용이 더욱 많이 남아있어요. 저도 이 책을 읽으면서 진작에 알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런 내용도 많이 있더라고요. 게임 개발을 어떻게 해야 할지 확신이 들지 않으신다면 한번 읽어보시고 도움을 얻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